위로부터 오시는 이입니다. 아, 다르게 말하자면 지난주에 예수님은 흥하고 우리는 쇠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린 거의 이 탄입니다. 음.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주님은 흥해야 하고 우리는 쇠해야 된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침례 요한이 하고 있던 일들이 위축됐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쪼그라들어갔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은 더 활발해졌어요. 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에
침례 요한은
자꾸 초라해져 가는 거예요. 실패한 인생처럼 평가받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침례 요한은 예수님만 잘 된다면 자신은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다. 오히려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더 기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웃기는 일이지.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의 삶에도 일어날 수 있을까? 라는 방법론. 우리가 침례 요한처럼 살고 싶다면, 정말 그렇게 살고 싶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 이것이 지난주 설교의 요약입니다. 사람들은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고 주장하죠. 그렇게 생각하죠, 여러분도. 잔소리하거나 판단하고 평가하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것이 보통 사람 심리입니다. 사랑을 이야기하는 더 그렇습니다.
교회에서는
가능한 한 서로가 싫은 소리 안 하고 가능한 한 서로 손해 안 보는 행동하려고 합니다.
쪽으로
가능한 한 서로가 잘 되는 방법, 방향을 찾습니다. 서로 윈윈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융통성을 발휘하는 사람이 인정을 받고 또 사회성도 좋다 이렇게 말해집니다.
그렇게
그렇죠? 이것이 경험상 보통 사람들이 하는 그런 생각이고 행동입니다. 그렇죠, 줄리안이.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런 보편적인 견해에 비추어서 거꾸로 가는 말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래, 어, 그렇지 않아도 교회의 문지방이 높다는 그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예수님은 흥해야 하고 반면에 예수 믿는 우리는 쇠해야 한다.
높다고 생각.
뭐 까놓고 말하자면 망해야 한다. 뭐 이것을 믿어야 한다. 이것을 믿어야 삶이 기쁨으로 가득하게 된다는 그런 설교를 지금 여러분이 듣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흥하고 잘 되고 우리는 망하고, 지금 이런 설교를 듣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런, 이런 어처구니 없는, 밖에서 들으면 진짜 욕을 바가지로 할 그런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마음으로는 안 내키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침례 요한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은 망, 예수님은 잘 되면 좋고 나는 망해야 된다. 그런 이런, 이런 우리 마음속으로는 참 동의하기 힘들지만 성경에는 그렇게 해야지 기쁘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이게 아멘이, 아멘이 됩니까? 박성암 아멘이 돼요? 예수님은 흥해야 되고 잘 돼야 되고 나는 망해야 되고.
아니요, 고민거리는 돼요.
우리 줄리아님 어때요?
어, 책에서 보니까 그래 하라는 게 좋겠네. 그래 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참 갈등이 많이 생기겠네.
네. 우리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다 잘 되지요.
그렇지.
그렇죠. 그 얘기죠. 엄마, 우리 엄마 그러잖아요.
그래,
예수님 잘 음, 믿으면 우리도 잘 돼야 되지. 그런데 성경은 지금 예수님은 잘 돼야 되는데 우리는 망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참 우리 줄리아님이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이 갈등 때리는 거죠, 솔직히. 그래서 그걸 방법론이라고 찾고 자시고 할 필요도 없는 그, 그런 방법론 싫은 거죠. 그런데 그래서 오늘 본문은 왜 그래야 되는데, 이유가 도대체 뭔데, 예수님은 잘 돼야 되고 우리는 망해야 되는 이유가 도대체 뭔데, 그건 알아야지 내가 좀 믿든지 말든지 한번 생각을 해볼 거 아니냐. 성경이 그래서 오늘 그걸 써놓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 예수님은 흥해야만 하고 우리는 망해야 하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 예수님과 우리는 완벽하게 철저하게 전적으로 다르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셨고 우리는 땅에서 났습니다.
원숭이는 원숭이에게서, 고양이는 고양이에게서 태어났습니다. 동물들이 아무리 사랑스럽고 영리하고 사람들과 같이 산다고 해도 사람과 비슷하거나 사람의 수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동물들이 아무리 뛰어나도 사람이 하는 생각을 할 수는 없죠. 아무리 재주가 좋아도 사람이 만드는 문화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런 비유나 비교 자체가 정말 하나님 봤을 때 무례한 행동이지. 어디다가 갖다 대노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예수님은 우리와 다릅니다. 우리가 하는 생각이나 꾸는 꿈이나 우리가 이루어 놓은 것이 우리의 삶이 다하는 날 같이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우리가 관 속에 들어가는 날 이 땅의 것은 다 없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높은 이상을 가지고 있더라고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해 아래에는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잘 이해했던 사람이 있어요. 플라톤이라는 철학자죠. 보이는 세상이 있는가 하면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다는 거죠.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실, 이거는 허상이고 진짜로는 다른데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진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 우리가 하는 것들은 잠시 잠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점점 강하고 흥해진다는 말은 언젠가 사라지고 말 것에 더 집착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점점 흥해진다는 말은 위의 것, 영원한 것에 더 소망을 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흥해야 하고 우리는 자꾸 망해져 가야지만 우리가 단편적인 것, 일시적인 것에 목숨 안 걸고 영원한 것에 목숨을 걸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의 몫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흥하고 우리가 망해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위에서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셨기 때문입니다. 거기 삼십사, 오 절 나오죠?
서울 안 가본 사람이 서울 사람도, 서울 사람, 서울에 사는 사람보다 서울을 더 잘 알고, 외국에 안 나가본 사람이 외국에 사는 사람보다 외국을 더 잘 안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종교 이야기를 하고, 자녀들 손잡고 푸티 경기장에 가보지 않은 사람이 스포츠를 잘 안다고 이야기하고, 집을 사보지도 않은 사람이 집 사는 사람들 이야기를 합니다. 전쟁의 고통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이 전쟁 이야기를 합니다. 죽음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좋고 화려한 말들을 사용해서 경험하지 않은 것을 표현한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하는 말은 진정성이 떨어집니다. 사람이 사랑과 정의를 말할 수 있습니다. 상상력을 발휘해서 하나님의 나라, 유토피아 이런 것들을 마음속에 그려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름대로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수준이라는 것이 저희 집에 기니피그 있죠. 저희 어머니는 맨날 쥐새끼라 그러는데 기니피그가 인간의 삶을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못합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뭐 들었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상상했다는 게 아니고 자신이 직접 보고 자신이 직접 들은 하나님, 자신이 직접 경험한 하나님, 직접 경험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서울 가보지도 않았으면서 서울 아는 척하는 게 아니라 서울에 살면서 서울이 어떤가를 얘기하는 사람입니다. 영원한 세계가 뭔지도 모르고 영원이니 뭔지 그런 얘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영원을 살아온 분이 영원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같은 종교자들은 항상 예수님하고 부딪혔어요. 이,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의 대표가 바리새인하고 서기관 아닙니까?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 항상 성경 지금 읽고 가다 보면 계속 서기관과 바리새인하고 싸우죠, 예수님하고. 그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모양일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기 나름대로. 그러나 예수님이 직접 보고 직접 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소개해 주실 때 그들은 충격에 빠졌어요.
그들이 상상하는 거하고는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했거든요. 하나님은 이런 분일 거야 하고 생각했거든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와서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까 우리 어머니 말씀에 예수님 믿으면은 우리도 잘 되지 한 것처럼 그냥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가 아니라. 그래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다고. 사랑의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었을 리가 없다고. 자기는 그런 하나님을 생각해놓고 예수님이 아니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은 그냥 예수님을 안 받아들이고 자기 생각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틀렸다고 그렇게 말하는 예수님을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아 죽이시, 죽었, 죽였습니다. 잘 안다고, 나 하나님 알 것 같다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걸 거라고 그렇게 말하던 인간들의 모습이 이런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알고 싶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싶어 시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직접 경험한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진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일이 이렇게 되려면 예수님 말씀하시는 게 다 맞습니다. 예수님이 흥해야 되고 우리가 생각하는 하고 있는 것들이 자꾸 줄어들어야지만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흥하고 우리가 쇠하고 망해야 하는 이유는 삼십오, 삼십육 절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모든 것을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암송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암송해 볼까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시작!
도둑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예수님께 만물을 맡기셨어요. 예수님께 생명도 맡기셨어요. 예수님께 붙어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외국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태리로 갔더니만 이 도둑놈들이 많아요. 지갑과 여권을 도둑맞았습니다. 이때 해야 할 일은 다른 것보다 대사관을 찾아가는 일이죠. 나 지갑하고 여권을 도둑맞았습니다. 왜냐하면 대사관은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곳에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대사관을 신뢰하지 못하고 아이고 내 믿을 게 안 돼. 그러고 가지 않으면 자신의 힘으로 탐정이 되든지 무어가 되든지 경찰이 되든지 그렇게 해야 돼요. 자신의 힘으로 모든 일을 처리해야 되는데 그래도 실패합니다. 어떤 보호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대사관 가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죠. 우리가 우리의 시민권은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 잠시 이 땅에 와서 살다가 갈 뿐입니다. 아이고 나는 하늘나라의 시민권 싫어요. 나는 이 땅의 시민권이 좋아요 하는 사람은 이 땅에 살다 죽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곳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면은 우리는 직통으로 하늘나라에다가 전화를 해야 됩니다. 그게 기도죠. 하나님, 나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요. 여기 살아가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겨서 도움을 요청하려면 하나님 나라의 대사관에다가 연락을 해야 돼요. 예수님이 기도해요. 성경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아들을 믿는 사람, 다른 하나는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 그 결과로 아들을 믿는 사람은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영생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에게 있습니다. 딱 두 가지 종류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것도 성경에 나와 있죠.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만 하니까 나중에 본문을 다시 읽어보시면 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그 예수님이 예화를 하나 들었어요. 더러운 귀신이 있었어요. 사람에게서 이게 있다가 어떻게 쫓겨나갔어요. 예수님께서 쫓아냈던지 어땠는지 쫓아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귀신이 나가서 아직 심판을 받지 못하고 마지막 날에 심판받는다 그랬어요. 그 귀신이 여기 떠다닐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이게 사람한테서 나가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어, 어디 쉴만한 자리를 찾는데 못 찾았어요. 그러다가 아이고 이게 뭐 딱 그 사람이 그 내가 살기에 딱 좋은 자리였네. 계속 귀신을 찾고 막 이 뭐만 있으면은 이게 무서워하고 그런 거 보니까 딱 그 사람이 내가 있으면 좋은 사람이었는데 싶어가지고 혹시나 싶어서 그 나왔던 사람한테 돌아가 본 거예요. 아니, 돌아가 보니까 이 집이 깨끗하게 이렇게 청소가 돼 있어요. 지가 나오는 귀신이 나갔으니까 깨끗할 거 아니에요. 깨끗한데 비어 있어. 아무것도 이렇게 막 수리도 해놨고 잘 청소해놨어. 정리. 아이고 이게 웬 떡이냐. 집이 비어있네. 그래가지고 귀신도 의리가 있는가 봐. 자기 혼자 안 오고 다른 귀신들 불러가지고 같이 살자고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처음 형편이 나중 형편보다 더 못하게 되었다 그랬어요. 사람의 마음속에는 이 공간이 있어요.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누군가가 뭔가가 자리 잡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항상 뭔가로 채워져 있고 채워져야만 해요. 그래야지 사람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마음이 채워져 있으면 다른 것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만약 우리, 우리 마음에 귀신들로 가득 찼다 하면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우리 마음이 돈으로 가득 찼다 그러면 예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다른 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다른 걸로 가득 차 있으면 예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약해지고 우리 마음속에 있던 내 자아가 자꾸 줄어들고 그러면 우리가 비워질수록 예수님이 그 자리를 이렇게 더 많이 채울 수 있게 돼요. 우리로 가득 차 있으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들어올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속마음이 이렇게 자꾸 망해갈수록, 내 자신을 자꾸 내려놓을수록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자리 잡게 돼요. 그때에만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귀신으로 가득 채워지면 날마다 불안하고 불만족스럽고 불신으로 가득 차고 불평으로 가득 차고 의심으로 가득 차고 미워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고 그런 마음에 예수님이 자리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으로 채워질 때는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과 사랑과 희락으로 가득 차게 돼요. 이게 우리가 우리는 망하고 예수님은 흥해야 되는 이유예요. 이제 예수님이 흥하시고 우리는 쇠, 쇠 말이 잘 안 되시죠? 다른 말로 망해야 할 이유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잠시 기도할까요?